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식의 주행거리도 이만으로 굉장히 짧은 차량 소개해드릴 거예요. 현대 싼타페TM 가솔린 이 점 영 티 투더블유디 인스퍼레이션 차량이고요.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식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칠백오십오 킬로미터네요. 네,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용도 변경 이력, 단순 수리 이력마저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 차량 제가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네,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상태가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바디가 흰색으로 되어 있으면 관리 깨끗하게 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이 차량은 진짜 새 거 같아요. 네, 진짜 깨끗하고, 제가 지금 바로 타이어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 건데 타이어 휠 상태도 되게 깨끗하죠, 여러분. 거의 새 거 같아요, 진짜. 십구 인치 알루미늄 휠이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네, 뒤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고요. 아직까지 교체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램프, 네, 제논 램프 다 있고요. 차량 내부 한번 탑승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버튼식 시동, 네, 스마트 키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앞쪽 보시면 핸들에 리모컨 기능 이렇게 있거든요. 모드 변경 기능 있고 전화 받을 수 있는 거 있고 앞쪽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왼쪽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 오토 와이퍼 있고요. 왼쪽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앞쪽 보시면 주행거리 이만 육천칠백오십팔 킬로미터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차량 같이 보실게요. 네, 이 차량 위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식 내비 있거든요. 오, 스크린 이렇게 커서 되게 보기 편하네요. 이렇게 옆쪽에 라디오, 지도 등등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어요. 오토 에어컨 이렇게 있고 리어 기능 있고, 아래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등등 이렇게 있고 유에스비, 에이유엑스 단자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전동 시트 일 열 사용하고 있고, 뒤쪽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있네요. 네, 전후방 감지기 있고, 수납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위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여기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뒤쪽까지 수납 공간 있습니다. 쓰면 여러분들 같이 보셨겠지만 굉장히 상태가 깨끗해요. 앞쪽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이제 뒤쪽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앞쪽에 저렇게 버튼들은 사용감이 있는 차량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되게 깨끗하네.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햇빛 가림막 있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 가죽 시트 살짝씩 이렇게 주름 같은 거 져 있는 게 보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양호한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컵홀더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퀄팅으로 디자인이 돼 있는데 예쁘네요. 이렇게 아래쪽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 이렇게 사이좋게 뒤쪽에서 충전하시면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도 되게 넉넉해요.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오 인 넉넉하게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뒤쪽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있고요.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여유 있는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 닫으실 때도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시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너무 편리해요. 탐난다, 이 차.
이렇게 엔카 진단까지 받은 차량이었고요. 네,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TM 가솔린 이 점 영 T 투더블유디 인스퍼레이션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믿차로 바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믿차 다이였습니다. 안녕!